안녕하십니까, 땜빵TV 땜티입니다. Anbernic에서 신작이 나왔습니다. 알지 시리즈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엑스엑스 시리즈죠. 삼십오 엑스엑스. 앞에 숫자 삼십오는 삼 점 오 인치를 뜻하고요. 엑스엑스는 모르겠습니다. 욕인지. 예, 무려 다섯 번째 엑스엑스 시리즈 되겠습니다. 특이하게 오랜만에 플립형으로 나왔습니다. 이전에 파워키디에서 뭐 플립형으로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Anbernic에서는 처음으로 이렇게 플립형이 나왔습니다. 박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요. 어우, 예쁩니다. 일부러 이렇게 만드는 것 같죠. 예, 게임기 모양인 것 같은데 테두리를 이렇게 은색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반짝반짝하게. 예, 전면 요렇고요. 뭐 측면, 예, 아래쪽에 보니까 색상 나와 있습니다. 색상은 네 가지입니다. 은색하고 회색하고, 예, 투명 블루, 투명 블랙, 예, 요 네 가지 색상이고 저는 투명 블루를 구매했습니다. 예, 투명 블루를 구매했는 게 어, 알지 오오육에서 야, 투명 블루 색깔 너무 예뻤거든요. 어, 그럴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laughs> 한번 반한 적이 있으니까 또 사게 되네요. 예, 뒷면은 아무것도 없고요. 예, 위쪽에 Made in China 되겠습니다. 예, 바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한번 열어봅시다. 예, 쇽. 예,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되게 작고 아담합니다. 예, 박스 밑에 보시면 여러 가지가 본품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본품 빼고요. 본품 빼고 한번 봅시다. 케이블이겠죠. 케이블도 이렇게 박스에 되어 있습니다. 예, 박스에 되어 있으니까 더 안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도로. 예, 구성품은 이렇게 꽤 많습니다. 액정보호 글라스, 그리고 설명서, 중문으로 된 설명서, 뭐 매번 똑같네요. 영어로 된 설명서, 온라인 플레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두 대가 있으면 온라인 플레이가 된다, 이 말인 것 같아요. 예, 거기에 대한 설명도 있고요. 그리고 액정 클리너, 예, 액정 클리너, 충전 케이블, 백이십팔 기가 에스디 카드는 제가 추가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추가로 굳이 뭐 구매를 안 하셔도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괜히 구매했어요. 하나 꼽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에스디가 지금 두 개가 되었습니다. 어차피 고전 게임만 할 거라서 굳이 뭐 이렇게 용량 크게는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예, 하여튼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본품 봅시다. 네, 게임기를 꺼내봤습니다. 예, 투명 블루 색상은 이렇습니다. 아, 제가 생각했던 색상하고는 조금 다르네요. <laughs> 제가 생각했던 색상은 알지 오오육 같은 투명 블루 색상을 원했는데 요, 요 색상요. 저는 사실 좀 반짝반짝한 걸 좋아해요. 반짝반짝한 거를 좋아하는데, 예, 반짝반짝하지는 않습니다. 약간 불투명한 색깔. 모르겠어요. 이거는 뭐, 뭐 개인 취향이라서 뭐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뭐 저같이 저는 반짝반짝을 좋아해서 <laughs> 별로 안 좋아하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기본 사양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색상은 뭐 네 가지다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씨피유는 다 동일합니다. 다 동일해요. 삼오엑스엑스 플러스인데 요거하고 결국엔 동일합니다. 뭐 삼오엑스엑스에이치도 있죠. 예, 동일합니다. 이팔엑스엑스 있습니다. 예, 동일합니다. <laughs> 다 동일한 예, 암코르텍스 에이 오십삼. 예, 액정은 삼 점 오 인치고요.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full lamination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사공에 사팔공 삼 점 오 인치. 야, 정말 많이 보는 거죠. 요 화면 되겠습니다. 화면에 제가 액정보호 글라스를 붙여놓은 상태 되겠습니다. 지피유는 dual core Mali 지 삼십일 엠피 투 예, 되겠고, 그리고 램은 일 기가고요. 뭐 롬은 따로 없지만 육십사 기가 에스디 카드가 기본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와이파이 블루투스 됩니다. 예, 와이파이 이 점 사 오 기가 와이파이 되고요. 그 블루투스는 사 점 이 되겠습니다. 뭐 버전 낮지만 하여튼 예, 들어가 있다는 거. <laughs> 예, 그게 중요하죠. 그리고 배터리는 삼천삼백 되겠습니다. 삼천삼백. 에스디 카드는 오백십이 기가까지 인식이 된답니다. 예, 바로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바로 이렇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꺼내는 닌텐도 게임보이 어드밴스 에스피 되겠습니다. 요게 마리오 이십 주년 뭐 한정판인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색상 요렇게 비교할 수 있고, 크기는 살짝 더 큽니다. 당연하겠지만 액정이 더 크죠. 그래서 살짝 더 크고, 생긴 모양은 정말 비슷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 것 같습니다. 힌지 부분이 조금 더 튼튼해 보입니다. 튼튼해 보이고, 그거 말고는 정말 비슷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 것 같습니다. 예, 와, 이거 뭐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오랜만에 <laughs> 폴더형이라서 <laughs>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하단부, 하단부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하단부부터 봅시다. 원래가 이제 팩 꼽는 곳이 있었는데 카드를 여기에 놔뒀습니다. 예, 팩 대신 에스디 카드 예, 되겠습니다. 게임보이 어드밴스 에스피는 어, 이어폰 포트가 없는데 예, 이어폰 포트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티에프 원, 티에프 투 이렇게 슬롯 두 개 있고요. 티에프 원만 꼽아도 예, 충분히 게임을 <laughs> 하실 수 있습니다. 굳이 두 개 안 꼽으셔도 되는데 저는 굳이 두 개를 꼽았습니다. 예, 좌측면 보시면 이렇게 볼륨입니다. 원래가 슬라이드형 볼륨이었는데 여기 슬라이드형이죠. 예, 여기 버튼형 볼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조금 디테일하게 따라 했는 것도 뭐 괜찮았을 것 같은데 슬라이드형이 아무래도 미세하게 조정하기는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예, 엘알 버튼이죠. 엘알 버튼. 와, 똑같습니다. <laughs> 버튼 감은 어떤가요? 예, 버튼 감은 이게 게임기 오래돼서 그런지 조금 할랑한 감이 있긴 한데, 야, 버튼 똑같습니다. 완전 똑같이 달아놨습니다. 엘알 버튼은 똑같이 생겼다. 우측편입니다. 우측편. 야, 우측편도 굉장히 따라하려고 애를 썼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전원 스위치가 있었는데 전원 버튼하고 리셋 스위치 이렇게 돼 있고요. 요 엘이디 보이시죠? <laughs> 예, 엘이디. <laughs> 엘이디 똑같이 텐데 달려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말 에스피를 따라가려고 정말 노력을 했는 게 보입니다. 아, 무엇보다도 요 버튼, 야, 엘알 버튼이 정말 예술이네요. 하, 완전 똑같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하여튼 사이즈는 알지 삼오엑스엑스 에스피가 살짝 더 큽니다.
뒷면 봅시다.
야, 아직, 아직 안쪽을 보지도 않았어요.
뒷면을 보면 예, 배터리 있고 원래 이쪽에 뒤쪽에 배터리가 있었죠. 에스피 되면서 예, 충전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맞죠? 예, 충전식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배터리가 탑재가 돼 있고, 예, 리튬 배터리였네요. 오, 좋습니다. 예, 뒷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뒷면은 뭐 다를 수밖에 없겠죠. 예. 예, 아무래도 팩이 안 들어가니까 이것도 뒷면이라 이렇게 되는데 <laughs> 예, 후면이라 합시다. 후면. 후면은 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아, 딱 비슷하게 만들어 놨죠. 일단 충전 포트 보이고요. 충전 포트. 어, 에스피는, 예, 게임보이 에스피는 여기가 충전 포트죠. 충전 포트인데, 예, 충전 포트 위치가 조금 다르죠. 그리고 예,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보입니다. 그리고 엘투, 알투 버튼이 더 생겼죠. 와, 뭐 전체적으로 느낌이 비슷합니다. 아, 괜찮죠? 드디어 한번 열어봅시다. 화면 비교는 못합니다. 예, 아무래도 닌텐도 게임보이 어드밴스 에스피는 프론트 라이트고 알지 삼오엑스엑스 에스피는 예, 백라이트거든요. 백라이트는 못 따라갑니다. <laughs> 어쩔 수 없죠. 와, 뭔가 착 열리는 느낌이, 오, 살짝 각도가 다릅니다. 예, 에스피가, 게임보이 어드밴스 에스피가 조금 더 열리네요. 예, 조금 더, 예, 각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입니다. 와, 스피커 위치 동일하고요. 버튼 위치 <laughs> 동일합니다. Select Start 버튼 위치 완전 동일하지만 살짝 버튼은 더 크네요. 그리고 라이트를 켜고 끄고 하는 버튼이었는데 거기가 모드 버튼이 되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예, 일단은 뭐 조금 보완을 했는 거는 보이네요. 십자 패드도 모양은 동일한데 조금 더 커졌고요. 에이비엑스와이 버튼은 와, 똑같습니다. 야, <laughs> 완전 동일합니다. 버튼감이 똑같고요. 버튼 느낌도 똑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어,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맞죠? 그리고 예, 요래 딱 보면 보이는데요. 예, 이 현세대 게임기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예, 자석이 보입니다. 자석. 그래서 딱 닫을 때 예, 조금 예, 요렇게 당겨주는 느낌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에스피도 그런가요? 봅시다. 게임보이 어드밴스 에스피가 훨씬 낫는데요. 저한테는 느낌이 낫는 것 같습니다. 예, 요, 열고 닫고 하는 느낌은 에스피가 조금 더, 예, 게임보이 어드밴스 에스피가 조금 더 낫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확 열리는 느낌이 있어요. 음. 네, 착 끄리는 느낌이, 아, 이거는 닌텐도를 못 따라가네요. 하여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가장 최신작 알지 이십팔 엑스엑스하고 화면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아, 이십팔 엑스엑스가 얼마나 작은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laughs> 같이 보고 있습니다. 메뉴는 똑같습니다. 메뉴는 예, 동일하고, 예, 알지 삼오엑스엑스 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티에프 원, 티에프 투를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왜 선택할 수 있느냐? 예, 두 개가 꼽혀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두 개가 꼽혀 있어서 그렇고, 한 개만 꼽아도 아무 상관이 없다. 예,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게임은 뭐 게임룸도 있고요. 이렇게 레트로아크, 예, 게임 이렇게 골라서 할 수 있는데, 뭐 그냥 레트로아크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에뮬레이터 자체가 아무래도 네트워크 쪽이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되는 게임도 많고 해서 네트로아크를 이용해서 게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예, 여기 즐겨찾기 당연히 있고, 그리고 이전 게임, 예, 이전 게임 목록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찾기 기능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어플 센터 보시면 뭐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뮤직, 비디오, 이북, 예, 파일 매니저도 있고, Expert 뭐 이런 것도 있고, 예, 어플즈가 하나 생겼네요. 예, 어플즈의 기능은 예, 뭐 퀵 테스트 뭐 이런 것도 있고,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유지 보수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파워 레드 스위치 뭐 이런 거 있네요. 뭐야 이거? 엘이디 컨트롤 스위치. 아이씨, 별거 아니네. <laughs> 켜고 끄고입니다. 엘이디. 이걸 뭘 따로 만들어. 예, 이런 기능도 있다. 엘이디는 예, 당연히 들어오는 게 낫죠. 굳이 안 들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예, 뭐 아케이드 코어 뭐 자동 적응, 예, 자동으로 예, 적응을 하게 해준다. 이거 모르시면 무조건 예, 되게 하면 되죠. <laughs> 되게 하면 됩니다. 뭐 좋은 것 같습니다. 맞죠? 자동 적응. 예, 굉장히 조금 디테일하게 할 수 있는 거를 또 만들어 놨네요. 이 간단하게 사용하는 게 좋았는데 뭐 이렇게 많이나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플즈 생겼습니다. 이거 하나 생겼네요. 그리고는 예, 세팅이겠죠. 예, 시스템 인포메이션 이런 거 생겼고요. 이것도 생겼네요. 펌웨어 버전 뭐 나오고, 예, 여러 가지 정보에 대해서 이렇게 추가로 더 뜹니다. 예, 락 스크린 잠그는 거는 안 하는 게 낫겠죠. 자꾸 꺼져서 예, 일 분 만에 꺼지니까 계속 꺼집니다. 예, 안 꺼지지 마라 해놓고, 백라이트는 총 오 단계, 여기 제일 밝은 거, 예, 방금 전은 사 단계 되겠습니다. 아이오 테스트 있고, 예, 시계를 맞출 수 있습니다. Language는 중문, 영문, 한국어, 스페인어, 러시아어, 독일어, 프랑스어 뭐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트워크 세팅, 어, 예, 손대지 맙시다. <laughs> 이런 거는 손대시면 돼요. 네트워크 세팅, 예, 네트워크도 예, 됩니다. 블루투스, 와이파이, 예, 된다. Moonlight 됩니다. 예, 와이파이 한번 연결해 볼까요? 와이파이를 골라서 이렇게 와이파이를 쓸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를 쓰는 이유는 저는 지금 게임기가 이렇게 두 대 있잖아요. 이러면 연결해서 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인 것 같습니다. 아까 그렇게 설명도 돼 있고요. 예, 이렇게 와이파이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연결해서 예, 뭐 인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뭐, 예, 큰 게임기가 많아서 <laughs> 굳이 그럴 이유는 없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백그라운드 세팅 보니까 예, 배경화면 같습니다. 여러 가지 있겠죠. 예, 이런 다양한 배경화면.
있습니다. 오, 방금 전 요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전 요거 왠지 사이버틱한 느낌. 버튼 사운드는 예, 없앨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없는 게 낫네요. 예, 저장 파일을 날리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잘 모르면 손을 안 대는 게 <laughs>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레코드, 예, 저장했던 걸 다 날리는 것 같아요. 예, 드디어 이렇게 비교를 해봅시다. 예, 게임 룸즈에 들어가서 예, 티에프 슬롯을 이렇게 선택하시고요. 하면 한 요 정도 게임이 됩니다. 어, 요렇게 게임이 되는데 저는 여기서 게임을 안 하고요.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레트로아크에서 합니다. 레트로아크 들어가시면 예, 뭐 화면 보기도 훨씬 낫는 것 같아요. 요렇게 지금 게임이 되는 게 많습니다. 엄청 많죠. 이런 거는 뭐 세팅하기 나름이긴 한데 하여튼 피에스피까지 돌아가는 사양입니다. 근데 이 게임기는 피에스피가 아니죠. 게임보이 어드밴스 해야 됩니다. 예, 꿈의 샘 디럭스 요거 해보겠습니다. 꿈의 샘 디럭스 켜버려. 예, 정품이 조금 빨랐습니다. 예, 동일 게임 맞습니다. <laughs> 이거는 일 호 버전이고 영문 버전. 뭐 어쩔 수 없이 뭐 백라이트보다는 이 프론트 라이트라서 요것도 끄, 끄고 켜고 됐었죠. 요 버튼을 이용해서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고. 이게 켜는 겁니까? <laughs> 표시가 별로 안 난다. 예, 동일해야 되니까. 오, 화면이 이렇게 비교됩니다. 확실히 조금 더 크죠? <laughs> 아, 예, 요렇게 화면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 오, 나쁘지 않죠? 예, 메이드 인 와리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렇게, 예, 겜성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요 화면은 게임에 들어가서 했습니다. 지금 보면 레트로아크 버전이 확실히 예쁘죠? 네, 그냥 또 한번 해봐야죠. 예, 이 게임을 동시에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절대로 예, 동시에 못합니다. 소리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일단은 예, 에스피에서 나온 소리 한번 들어봅시다. 예, 볼륨이 이게 최대 볼륨이네요. 요게 최대 볼륨. 와, 볼륨이 확실히 더 큽니다. 게임보이 어드밴스보다는 확실히 소리가 크다. 알지 삼십오 엑스엑스 에스피에서 예, 소리 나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게임 절대 두 개 못합니다. <laughs> 두 개 못해. 절대로 두 개 못합니다. 예, 두 개를 뭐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이렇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플립형이 하나 더 있었죠. 레트로이드 포켓 플립. 예, 요것도 있었습니다. 여는 게, 예, 요렇게 열리고요. 각도가, 예, 열리는 각도가 확실히, 예, 좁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질적인 문제가 힌지 부분이 조금 너무 약했던 것 같아요. 제 것도 잘 보면 여기 금이가 있습니다. 금이가 있고. <laughs> 예, 하여튼 레트로이드 포켓 플립도 있다. 안드로이드 기반 게임기고요. 요렇게 하는 것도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어, 메뉴 화면을 보고 있는데요. 예, 요 모드 누르면 요렇게, 예, 지금 메뉴 화면이 나옵니다. 게임에 나오고, 예, 저 세이브 로드 되고요. Restart 가능합니다. Video display effect도 지금 바로, 예, 선택이 되네요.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Scanline 또 바로 넣을 수 있네요. 오, 아, 도트 매트릭스 이런 것도 있고요. Scanline 원, 투, Fast? Fast가 뭐죠? <laughs> 빠르게. 도트 매트릭스. 아, 한번 뭐 화면 한번 비교해 드릴까요? Scanline 원. 예, scanline 원 되겠습니다. 예, 예, 가로 scanline, scanline 투 해볼게요. 조금 더 있나? 모르겠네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원하고 차이가 뭐죠? 예, 원 다시 투. 예, 요렇게 돼 있고, 그리고 fast가 뭔가 볼까요? Fast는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예, fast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죠. 도트 매트릭스. 도트인 게 아무래도 조금 더, 예, 느낌이 괜찮은 것 같네요. 예, 도트 매트릭스 되고, 에이치디, 예, 에이치디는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Fast하고 차이를 모르겠어요. 뭐죠? 예, fast하고의 차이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모르겠어요. 풀 스크린도 되고, Aspect, 예, 풀 스크린 있고, Aspect. 아, 예, 비율에 맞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Aspect 누르니까. 예, 원래 비율이죠. 그리고 일 대일, 예, 일 대일도 되고, 오버레이.
오버레이, 예, <laughs> 오버레이 화면까지 해서, 예, 화면이 너무 작아집니다. 이렇게는 못할 것 같아요. 그 풀 스크린, 예, aspect가 딱 맞네요. 그러면 화면 비율에 맞게 이렇게 맞춰주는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것도 있다. 어, 괜찮네요. 예, 백라이트 밝기도 여기서 바로 되고요. 터보 지연? 예, 에이비 말고는 엑스와이가 뭐 터보 키가 될 수 있으니까, 음, 그런 것 같습니다. 프레임 단위로 이렇게, 예, 터보 지연도, 예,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거는 예, 좀 이따가 또 게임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드래곤볼 어드밴스 해봅시다. 예, 도트 매트릭스 되겠습니다. 요 화면 제일 낫네요. 밑에 살짝, 예, 게임보이 어드밴스 에스피 있다고 보이고, 볼륨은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와, 볼륨은 얼마든지 더 높일 수도 있네요. 어, 요 게임은 어제 해, 했었기 때문에, 예, 예, 처음부터 하기 싫어서 <laughs> 점프했습니다. 네, 스테이지 원을 제가 깼어요. 깨고 스테이지 투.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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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오룡이죠, 오룡. 오룡입니다, 이거. 오룡, 오룡 녀석. 이거 오룡 녀석, 오룡. 맞네, 오룡 맞네. 오룡은 힘이 없어요. 야, 레트로아크가 확실히 낫네요. 예, 도트 매트릭스. 예, 이런 맥락 없는 게임도 재밌습니다. <laughs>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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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습니다. 예, 순발력 시험이에요. 더 빨라졌어요. 그렇죠. 빨리빨리 생각해야 돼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 대장 나올 때가 됐는데. 오! 아, 늦었다. 이렇게 되죠. 아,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드디어 보스입니다. 야, 오케이, 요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 화면이고 이거를 좀 바꿔야 되겠죠. 부드러운 에이치디 스캔라인 원, 투, 스캔라인 하나 넣읍시다. 예, 스캔라인만 넣어서 해봅시다. 아케이드는 조금 메뉴가 또 달라지네요. 예, 사 대 삼 비율은 확실히 아케이드 게임 하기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 게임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네요. 권총으로 바꿔갑시다. 와, 죽이네요. 파워가. 이렇게 대장 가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요 게임룸에는, 게임룸에는 예, 드림캐스트가 없어요. 드림캐스트를 찾아볼 수가 없네요. 그래서 요 네트워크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드림캐스트가 있습니다. 게임보이 어드밴스 에스피인데 예, 이런 게임도 돌아간다. 아, 작죠? 확실히 작습니다. 뭐 드림캐스트도 예, 돌아가는 성능 되겠습니다. 예, 그거 보여드리려고요. 아, 이것도 하도 많이 했더니만 어떻게 나온지를 알고 있습니다. 오, all clear. 오, 진동. 진동 소리 들립니까? 진동이 좀 묵직하게 들어옵니다. 징그리네요.
한 이 정도 게임을 해야지 역시 예, 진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아이, 뭐, 예, 또 진동 소리가 되고 있습니다. 예, 진동이 하여튼 묵직하게 들어옵니다. 잉, 요렇게 들어오네요. 예, 진동 모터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예, 진동이 꽤 묵직하게 들어옵니다. 크기에 비해서는 좀 진동이 좀 센 편이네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엑스엑스 시리즈의 역사를 보고 계십니다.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예, 삼십오 엑스엑스, 알지 삼십오 엑스엑스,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알지 삼십오 엑스엑스 플러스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알지 삼십오 엑스엑스 에이치 나왔고요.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알지 이십팔 엑스엑스, 예. 그리고 요번에 나오는 게 알지 삼십오 엑스엑스 에스피 되겠습니다. 장난도 아니고 너무 <laughs> 같은 시리즈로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아, 뭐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Anbernic에서는 계속 이렇게 게임기 내주는 거 참 반갑게 생각합니다. 일단 게임기 퀄리티가 굉장히 괜찮게 잘 나오는 회사이기 때문에, 예, 요렇게 해놓고 보면 정말 예쁘죠. <laughs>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게임기별로 뭐 할 수 있는 게임 같은 거를, 예, 이렇게 뭐 지정을 해놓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번에 출시했는 에스피 같은 경우는 진짜 에스피 게임, 그러니까 어드밴스 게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십오 엑스엑스나 삼십오 엑스엑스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르겠어요. 뭐 게임보이류, 예, <laughs> 마찬가지로 세로형 게임으로 했을 때 좀 괜찮은 게임들 있죠. 그런 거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요런, 예, 가로형 게임기는, 예, 오락실 게임 같은 거 할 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맛대로 하시면 됩니다. 입맛대로. 예, 요쪽에 엘이디 들어온 것도 정말 예쁩니다. 요즘은 레트로 게임기라고 해가지고 레트로 게임만 되는 건 아니죠. 예, 거의 현세대에 가까운 게임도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크, 무려 드림캐스트가 돌아갑니다. 맞죠? 저는, 아, 다음번에 더 새롭고 멋진 게임기를 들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땜빵TV 땜티였습니다. 안녕.
피했어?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오, 피했어? 오, 피했어? 어. 어디서 피해, 이 대장님한테. 이 녀석들.